다들 여기 있었구나.
헬름 양반 오셨어?
안녕, 헬름.
좋은 소식이 있어.
뭔데 그리 싱글벙글 웃고 있는 거요? 누가 보면 다 같이 바다에라도 가는 줄 알겠어.
바로 그거야.
에?
어?
귀관이 지상의 바다에 가는 것으로 정식 임무를 받았다고 하더군. 드디어 우리 이지스 스쿼드가 활약할 날이 온 거야.
어... 앵커 양반, 드디어 헬름 양반이 맛이 간 것 같은데 내 눈에만 그리 보이는 거요?
내 눈에도 그렇게 보여. 바다를 가지 못해 그런 걸까?
곤란하구만.
음. 헛소리하지 말고 버닝엄 부사령관께서는 지금 어디에 계시지?
이렇게 보니 평소랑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여하튼 버닝엄 나리는 뭐 본인 집무실에 있지 않겠어?
그럼 가자. 따라와.
에? 아니, 설명이라도 좀 해주고 가시오!
같이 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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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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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지?
헬름입니다. 버닝엄 부사령관.
아, 아, 헤, 헬름이었군. 드, 들어와라.
갑자기 찾아뵈어 죄송합니다.
뭐, 괜, 괜찮아. 다른 녀석들도 아니고 헤, 헬름 네가 찾아온 거면 뭐 그만한 이유가 있겠지. 그래서 뭐 무슨 일이지?
지상의 바다를 수색하는 임무를 가게 되었습니다.
아까 그 말이 진짜였단 말이오?
그런가 봐.
그래서 어드마이어호의 지상 출전 허가를 받고 싶습니다.
지, 지상 바다 수색? 음, 나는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
저도 방금 임무를 듣고 오는 길입니다. 바다에 이상 신호가 잡혀 그 주변을 간단하게 수색하는 임무라고 합니다. 임무 자체는 간단하긴 합니다만 혹시 모르는 상황을 대비하여 어드마이어호의 지상 출전을 희망합니다.
어... 미, 미안하지만 그건 불가능해.
네? 어, 어째서...
당장 일주일 뒤에 선상 파티가 예정되어 있어. 이미 파티 준비도 다 완료된 상태지. 아마 마스터와 앵커가 마, 마무리 정리 중이었을 텐데.
그래서 둘 다 어드마이어호에 있었던 거구나.
어,
그리고 그 그런 단순한 임무에 어드마이어 호를 올려보내긴 리스크가 너, 너무 커.
하지만 처음으로 바다 자체를 수색하는 임무입니다. 어떤 돌발 상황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그러니 이번에야말로 어드마이어호가 출전해서 활약을...
만약 화, 활약을 하지 못하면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유지하는 비용도 못 채워서 꾸역꾸역 파티를 열고 있는데 뭐 무리하게 출전했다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그 이유는 가, 가, 감당할 수 있고? 그리고 드, 들어보니 지난번에 발견됐다던 그 신호를 말하는 것 같은데 딱 봐도 적당히 바다 보고 놀고 오라고 구, 구실을 만들어준 거 아니냐? 우린 그런 것보다는 다, 당장에 파티가 더 중요해.
하지만 아시지 않습니까? 해상 랩처는 존재하고 있고 지금도 바다 어딘가에 잠들어 있을 뿐입니다. 어떤 계기로 어떤 상황에 나올지 모르는 상황일 뿐입니다.
하지만 몇십 년 동안 한 번도 발견된 기, 기록이 없지.
그, 그건...
음, 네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지만 하, 내 입장도 생각해주면 좋겠어.
알겠습니다. 무리한 부탁을 드려 죄송합니다. 돌아가 보겠습니다.
헬름 양반.
헬름.
가자.